네, 저는 아, <laughs> 네. <laughs>
지금 눈물이, 예, 왜요? 아유, 갑자기 왜?
아니 얘는 정말로 할머니랑 같이 사, 살아서 예.
아, 어, 감정이 지금, 아이고, 뭐 휴지, 우리 스태프분들 휴지 있으시면 좀, 예, 손수건이나 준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그래서 할머니
예. 예, 조금 좀 감정을 추스리시는 시간을 드릴게요. 예, 우리 김고은 씨께서 앞서서 이제 말씀을 드렸지만 실제 할머니가 지금도 함께 살고 계시고, 그리고 또 역할을 출연을 결심하시게 되는 이유도 그런 부분이었다고 말씀해 주셨는데, 자꾸 또 그 장면을 떠올리다 보니까 이런 질문을 받으니까 다시 또 그 감정에 이입이 돼서 울컥한 것 같습니다. 예. 네.
죄송합니다.
아유, 아유, 뭘 죄송해요. 예. 또 좋은 <laughs> 기사거리를. <laughs> 죄송합니다. 제 농담이 분위기 풀려고. 예, 예. 네.
아니, 질문 받을 때부터 예, 그럴 것 같아서.
아, 좀 울컥하셨구나. 네, 네. 좀 답변 괜찮으시면 그래도 한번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.
<clears throat> 네, 저는 스무 살 때부터 이제 함께
네가 자꾸 스무 살 스무 살 그러니까 한 사십 년 전 얘기하는
네. <laughs> 아, 육 년 전에 이제 예, 가, 대학교 입학했을 때.
이영녀죠. 네. 네, 네.
그 저는 어, 뭐 어쨌든 그때부터 이제 함께 살기는 그때부터 함께 살았는데 어, 그때는 간섭, 간섭받는 게 싫었어요. 이제 초반에는 막 나한테 관심을 갖고 이러는 게 불편했고 좀, 어, 뭐 많이 그렇진 않지만 좀 삐뚤어지게 표현도 하고, 어, 그랬었는데 그때 당시에는 할머니가, 음, 뭐 이제 계춘 할머니가 얘기하는 것처럼 음, 네 편 하나만 있으면 뭐 이런 말들을 많이 해주셨죠.
음.
그러다가 <laughs>
또 울어.
김고은 씨께 좀 위로와 격려의 박수를 좀 주시면 어떨까요, 여러분? 네. 우리 취재진 분들도 함께. <laughs> 고맙습니다.
네, 나 연세가 좀 있으셔서 이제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한 번에 이제 건강이 안 좋아지시고 그러잖아요.
네, 네, 네.
<laughs> 네.
그래서 또, 음,
그래서 네, 뭐 지금 막, 막 그렇게 심각한 건 아닌데 그래서 이제 제가 좀, 음, 이제는, 어, 제가 할머니의 편이 되어드리겠다라는 표현을 쓰게 됐죠.
네.
그래서 이 영화의 감정선이 그런 게.
음, 네. 알겠습니다. 할머니께 바치는 또 영화일 수도 있겠고, 네. 할머님을 정말 사랑하는 마음이 느껴집니다. 김고은 씨 좀 눈물이 나서 어려운데도 이렇게 답변을 끝까지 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, 네. 여러분들이 또 한번 김고은 씨의 이야기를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답변 감사합니다. 네. 자, 아, 계속해서.